안녕하세요. 더물류입니다. 오늘은 2월 먹거리 축제 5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동 곶감축제는 겨울이면 충북 영동을 대표하는 명물 영동 곶감을 주제로 열리는 따뜻한 분위기의 겨울 축제이며, 맑은 공기와 큰 일교차 속에서 말려낸 영동 곶감은 쫀득한 식감과 깊은 단맛으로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 축제는 그 매력을 한자리에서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추운 겨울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영동의 대표 겨울 행사로 알려져 있으며, 군밤, 군고구마, 소시지 굽기와 투명돔을 활용한 베이비클럽, 전통시장과 함께하는 판매부스, 영동군의 식도락 소개 등 다양한 행사 프로그램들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겨울공주 군밤축제는 충남 공주의 겨울을 대표하는 축제로 알밤으로 유명한 공주 지역의 매력을 듬뿍 느낄 수 있는 행사이며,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서 퍼지는 군밤향은 축제장을 찾는 순간부터 따뜻한 정취를 전해지는 곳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화로에서 직접 구워낸 따끈한 군밤을 맛볼 수 있고 공주밤을 활용한 다양한 먹거리와 가공품도 만나볼 수 있으며, 이와 함께 전통놀이 체험, 가족 참여 프로그램, 소규모 공연 등 겨울 나들이에 어울리는 즐길거리도 마련돼 있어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오기 좋습니다. 영암 고구마달빛 축제는 전남 영암의 대표 농특산물인 영암 고구마를 주제로 열리는 정겨운 지역 축제이며, 비옥한 황토와 온화한 기후에서 자란 영암 고구마는 당도가 높고 식감이 좋아 전국적으로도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축제 기간 동안 갓 수확한 고구마를 활용한 군고구마와 고구마 튀김, 그리고 고구마 떡 등 다양한 먹거리를 맛볼 수 있으며, 산지직거래장터에서는 신선한 고구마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 매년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홍성 남당항 새조개 축제는 겨울 바다의 별미로 손꼽히는 새조개를 주제로 열리는 충남 홍성의 대표 미식 축제이며, 서해안 청정 해역에서 잡히는 남당항 새조개는 살이 두툼하고 단맛이 뛰어나 조개의 여왕이라 불릴 만큼 겨울철 미식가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갓 잡아 올린 신선한 새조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맛볼 수 있으며, 가장 인기 있는 메뉴인 새조개 샤브샤브를 비롯해 구이, 무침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제천 빨간오뎅 축제는 겨울이면 생각나는 매콤한 길거리 음식을 주제로 열리는 제천의 이색 먹거리 축제이며 제천의 명물로 자리 잡은 빨간오뎅은 얼큰하고 칼칼한 국물 맛이 특징으로 추운 날씨에 몸과 마음을 동시에 녹여줍니다. 축제 기간 동안 행사장 곳곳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빨간오뎅을 바로 맛볼 수 있으며 빨간오뎅과 잘 어울리는 분식 메뉴와 다양한 겨울 간식도 함께 즐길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찾기 좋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2월 먹거리 축제 5곳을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